공팟에서 사고 친 것들은 다 세연님, 호원님, 캐슈님, 나 이것밖에 없는데.
응? 다 사고 쳤잖아.
<laughs>
사고요? 무슨 소리예요?
캐슈님이 7인 강태만 한 4번 하고
오이?
그럼
8번은 다 걸려야 되는데.
얘네들 본진 쓸리면 게임.
본진 슬립.
으아!
<laughs>
<laughs>
정답.
그럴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순추 자기가 짝수인데 거리 유지 없으면 돌진 마주 보면 안 밀려나요. 신기하죠?
잉?
왜 안 밀려나는지 궁금하긴 한데.
안 밀려나요 그거.
그 눈빛으로 패기로 <laughs>
마주 보면 안 밀려나더라고. 폐기 빗나감.
버티기, 꼬라보기.
느려 느려
<laughs>
<laughs> 눈싸움.
느려. 이것이 너와 나의 높이다.
제가 낮은데 그러면? <laughs>
<laughs>
캐슈님 찌삐비.
웜홀.
예?
캐슈님 찌비비야. 안돼 웜홀인데.
안 돼!
캐슈님
안 돼.
이거나 터뜨려.
구출로 자리 잡아요 빨리.
분출.
<laughs> 구출로 빨리
안
캐슈님 1번이면
자리.
돼.
어떡해? 캐슈님 1번이면 어떡해?
안 닦였어, 안 돼. 한 번 유도.
차크람.
에라, 모르겠다.
나 몇 번이야?
패션이 4번인데.
캐슈님 4번인데요?
괜찮아, 괜찮아. 딱이야.
아! 4번.
우와.
저희 터져요.
아, 나다. 안 돼.
짜잔.
얼마 못하는데.
수고하셨습니다.
아, 캐슈님 그 물의 오라로 밀었어야 되는데.
할때
밀어놨어야 되는데.
안 밀려.
안 돼.
자, 다들 퇴사하십시오.
퇴사?
안녕히 계세요. <laughs> 퇴사하겠습니다.
퇴사하십시오, 다들.
태훈이 아니라?
퇴사.
태양님 닉 언제 바꾸셨대요?
네, 눈 얼른 갈아 끼우세요.
네.
아이,
네, 안녕히 가세요.
오늘 머리카락 왜 이렇게 빠지냐.
어?
<laughs>
미안해요. 잘해줄게요.
백희님 미안해요.
죄송해요.
잘할게요.
저희가 눈치 없이 자꾸 틀려서. <laughs>
아이,
뭘요?
미안해요. 유튜브 때문에 너무 걱정이 많죠. <laughs>
호원님 왜 자꾸 쫄 죽여요?
아, 그니까요. 아, 좀 그만 좀 해야 되는데.
뭔 일이야?
아, 근데 내일,
아이, 머리카락 좀 빠져가지고.
댄님 머리카락 빠진대요.
몽탱이가.
댄님 머리카락 하신다고요?
<gasps> 뭐
뭐라고요?
저요?
벌써 빈 곳이 생겼다고?
응?
이게 다 백만님 때문이야.
탈모?
<laughs>
안 되겠다.
약 하나 지어드려야겠네.
더 굴려야겠다.
메디카라 안 돌리고 광명 돌릴 때부터 내 머리에 광명이 왔다.
이게 무슨 소리를 해. 나만큼 힐 잘해주는 병 어딨다고? 아! 나 진짜 광명 한번 미쳐봐요. 돌아버려 내가?
지금 안 들리시는 분들 들리나요? 지금 음률님 여기 방에 안 계신가?
저는 다 잘 들리는데.
음률님 지금 소리 잘 들리나요? 잘 들리신다면 마이크를 켜시고 만세를 외쳐주세요.
반자이.
아, 외놈이다!
외놈이다.
마이크 껐어.
강퇴시켜.
저놈 잡아! 호원님 여기 없었어요?
네, 없었어요.
호님, 네, 없어서 초대드렸어요.
호원님 없었구나. <laughs> 버려진 사람이래. 사실 이 서버가 버려졌습니다만. <laughs>
맞아요.
여기가 버려진 거예요, 여기가.
여기 안 쓰지.
여기가 원래 본진이었는데
봐봐요. 가장 최근 메시지가 4월달이야. <laughs>
<laughs> 4월, 와.
다들 안 놀아주니까 다들 다른 게임하고 공대 가시고.
어몽어스 언제 하지?
그러니까요.
근데 님들 전래 깨야죠.
어.
애플님 파판 접겠어요.
<laughs>
저도 접을 것 같아요.
왜요?
허허허허허허.
이게 다 에우레카가 안 나와서 그래.
<laughs>
에우레카 나오면 뭐 그냥 거기 망령 몇 명 있을 텐데.
그거 그럴싸한데?
리카스님 망령도 되고.
그러네. <laughs> 나왔으면 다들 안 졌지. <laughs>
전렉도 안 갔을 거예요. <laughs>
맨날 들어와서 사냥하고 있고 수첩 채우고 있고 돌발 띄우고 있고.
맞아.
도배 뛰었다가 내가 뛰었다가
<laughs> 그것도 오자 이제 빗짝하고 있겠지. 만날 뛰는데.
맞아.
태워드릴 테니까 오세요 이러면서. <laughs>
빨리 오세요, 빨리.
보여요, 빨리. 애플님 왜 죽었지?
빨리 오세요. 애플님 제가
몰라 몰라.
생각할게요.
됐다.
누가 됐어요?
됐다. 안 돌아.
빨가.
이, 배 아파요.
잠깐만 했어요.
아, 나 연한개 써버렸다. 아이씨. 아이씨, 짱이다.
어, 동결이 8초인데. 동결이,
제발, 님들.
아, 하고 있어요.
제가 딜이 안 나온 직업이라서 어쩔 수 없어요.
어, 6, 7,
아, 힐 뿌렸는데.
아, 6만.
아이고.
아이고.
심판자 전멸기 들어가요. 딜컷, 딜컷, 딜컷. 지금 해였구나.
빨리, 빨리, 빨리.
죽여.
딜컷 괜히 했어.
죽여.
딜 괜히 했어.
와, 바로 들어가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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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너무 딜컷한 거 아니에요?
저 인터넷?
너무
어.
저 인터넷 잠깐. 저 인터넷.
프리 왼쪽. 지금 왼쪽. 백마 선물.
가요.
아니 왜 거기 계시면
왜 거기 계세요?
응?
어휴, 절로 가야겠다.
어떻게 돌아가지?
위험, 위험. 하수로, 하수로 조심.
들어가 주세요.
후원님 절로 가요.
들어가.
<laughs> 후원님
후원님 빨리
왜,
절로 가요.
가주세요.
왜 거기다 있어, 왜.
후원님 절로.
각자 보라색.
누구야, 누구?
어?
아,
와우.
저처럼 저리 비켜. 기관차 나간단 말이면서 가야죠.
아니, 그러는데, 아니, 너무 정면에 있으니까, 네, 차가 움직이지 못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왜 있냐고 그러니까 멘붕 와가지고.
옆으로 가시지.
그래서 내가 이제 다 이거 사형 판결 내려버려야지, 이거.
맞다, 캐슈님. 보고, 보고. <laughs>
<laughs> 미치.
어이없어.
맨날 들고 다니잖아.
예신님, 손절해요, 빨리.
<laughs>
<laughs>
파트너 빨리 버려. 파트너 빨리, 빨리 버려.
맞아.
버려, 버려, 버려.
공파 가서 모른 척해요. 저런 분 모른다고.
포트 샐러드로 만들어버려.
<laughs>
파트너 버려요, 빨리.
그거 못 받으면 늦을 수밖에.
저는, 저도 힐 채울 수 있는 게 속삭임밖에 없어요. 속삭임이나 위안.
제가 내 단을 아껴보겠습니다.
당연히 그래야죠.
네?
<laughs>
아, 엠률 개인을 줄 수가 없어. 알아서 살아남으세요.
딜러는 강하게 키워야죠.
가까이 오든가 그러면. <laughs>
<laughs> 오면 오던이다.
얼마나 더 강하게 키우시려고.
내가 차라리 일물을 나한테 주는 게 제일 편한 것 같은데.
그럼.
그래서 제가 일물이어서 망했다는 거예요? <laughs>
아니, 오늘 선물에서 계속 제가 갖다 터트린 것 같아서. 차라리 댄님이랑 저랑 1, 2물 가지고 번개 맞는 게 제일 안정적인 것 같거든요.
이게 은근 자아도찰 하시면서 돌려까신 것 같은데.
그냥 이 물이 딜러만 아니면 되는 거 아닌가요? 여기 살 수 있다, 여기 살 수 있다, 여기 살 수 있다. 아, 안 되네.
애플님 물 먹였다.
<laughs>
님들 좀 혼내주세요, 님들.
솔직히 말해 여러분 심판자 싫어하시죠?
네.
아, 실화파파 하긴 한데.
아, 왜 안 들어요?
심판자 죽을라 그래요.
저 녀석, 맘에 안 들었어.
마음에 안 든다.
순추 없애, 순추 없애. 오늘은 노답공대였다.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순추 받지 않은 순추 때렸잖아요.
오늘은 노답공대였어.
그거는 어쩔 수 없죠.
오늘은 전멸객 봤으니까 괜찮지 않을까요?
저 저번에도 비슷한 걸 봤기 때문에 딱히
한 번 봤는데요.
그런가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 수고.